10월 6일 화요일 새벽 설교 방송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돈은 그 자체로 선하거나 악하지 않고 중립적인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돈이라고 하는 것을 벌거나 사용하는 면에서 선하게 벌거나 쓸 수도 있고 혹은 악하게 벌거나 악하게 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돈을 사용함에 있어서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도 써야 하지만 그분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성도들이 교회를 세우는데 재정을 사용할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바울은 잘 세워져가는 몇몇 교회들만 아끼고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퍼져나가는 복음을 위해서 세워진 모든 교회, 우주적인 하나님의 교회들을 생각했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가 다 건강하고 부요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여러 교회들을 돌보았기 때문에 여러 교회들 중에 현재 고난을 당하고 현재 어려움을 당하는 예루살렘 교회가 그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고린도 교회가 도울 수 있도록 큰 금액의 헌금을 독려하고 모금했습니다. 오늘 말씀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가 힘써 모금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할 사람을 뽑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 볼 때 모금 자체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모금만큼이나 헌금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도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바울을 비방하는 몇몇의 선지자 무리들이 바울이 헌금을 자신의 뜻대로 사용한다라는 이러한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에 바울은 선한 일을 하고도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바울을 도와서 헌금을 전달해 줄 사람을 뽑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또 힘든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고심한 끝에 몇몇의 사람들을 교회와 함께 선택하여 뽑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통해서 오늘 알리게 됩니다. 그 중요한 임무를 위해서 바울은 어떤 사람을 뽑았을까요? 그 첫 번째 사람은요, 디도였습니다. 16절, 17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바울이 신뢰하는 사람 디도였습니다. 그를 뽑았던 이유는 같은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에서 청년부 회장을 맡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한 후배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리더였던 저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청소년부 회장직을 맡아도 같은 간절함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었는데 하물며 여러 교회를 돌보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마음 쓰며 다니는 바울에게 같은 간절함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오늘 이러한 디도의 태도와 마음가짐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리더와 같은 간절함을 갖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를 향한 우리의 간절함이 담임 목사님과 같은 간절함이 되고 장로님들과 같은 간절함이 되고 구역장님들과 같은 간절함이 된다면 우리 교회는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일 것이며 어떠한 사역에서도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이겨나가며 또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는 그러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에게 리더들과 같은 마음, 같은 간절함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18절에 보면 바울이 헌금을 전달할 임무를 맡길 두 번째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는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19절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두 번째 형제의 이름은 성경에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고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은 형제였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사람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여러 가지 일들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본인 안에 큰 확신이 있으면 그 일들이 아무리 어렵고 굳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부르셨어 라고 믿으며 그 일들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통해 당신은 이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당신에게 이런 은사를 주신 것 같습니다 라고 주변의 사람들이 추천하고 권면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생각도 중요하지만 공동체 안에서 여러 사람들, 특히 리더들의 추천을 받았을 때 그러한 추천과 인정도 부르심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고린도후서 8장에 나오는 두 번째 형제는 여러 교회에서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자였습니다. 우리도 이 형제처럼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기까지 뜨거운 열심으로 교회를 섬겨야 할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노력한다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갖게 될 때에 주변의 사람들도 우리를 인정하고 또 칭찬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세 번째로 또 다른 형제를 보냅니다. 말씀에 보면 그 형제는 여러 가지 일에 간절했고 그 형제가 너희 곧 고린도 교회를 크게 믿었으므로 더욱 간절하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도 역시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간절했고 더욱 간절하다라는 말은 그가 사역에 동참하기를 정말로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헌금을 전달하는 임무는 돈을 버는 일도 아니었고 간단하게 해결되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먼 여정을 떠나는 위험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형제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쓰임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자신이 간절히 원했고 또 교회가 믿을 수 있는 형제였기 때문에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이 세 번째 형제를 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23절에 또다시 디도를 칭찬하면서 이 형제들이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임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헌금을 독려하면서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여달라고 요청하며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헌금을 하고, 어떤 이는 헌금을 전달하고, 어떤 이는 헌금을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면서 각각 교회를 세워나갑니다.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같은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 나를 써주세요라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사람을 부르십니다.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재능과 헌신이, 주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다 그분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재료가 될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디도와 다른 두 형제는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님과 교회의 리더들과 같은 간절함을 갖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갖도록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맡겨주신 재물을 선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늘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세상 살아갈 때 만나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복이 되게 하시고 인정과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